옛날 옛날 프랑스의 어느 작은 마을에 장미 정원으로 유명한 고성이 있었습니다. 이 고성은 매년 여름마다 온갖 색깔의 장미가 만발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곤 했습니다. 고성을 소유한 부유한 영주는 친절한 성품으로 마을 사람들에게도 인기가 많았지만 하나의 비밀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영주는 어릴 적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작은 별 모양의 은빛 펜던트를 항상 지니고 다녔습니다. 어느 날 밤 영주는 꿈에서 처음 보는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녀는 은빛 펜던트가 고성 장미 정원의 비밀을 풀 수 있는 열쇠라며 정원의 가장 깊숙한 곳에 자리한 오래된 분수를 찾으라고 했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영주는 이를 단순한 꿈이라고 생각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묘한 호기심이 자리 잡았습니다. 며칠 후 고성에서 하인을 하던 장난기 많은 소년 루이가 그 장미 정원에서 놀던 중 우연히 마법의 낙서를 발견했습니다. 그 낙서에는 특정한 순서대로 장미꽃을 밟으면 정원이 움직여 비밀 통로가 열릴 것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루이는 이 비밀을 영주에게 알려주었고 영주는 소년에게 보상으로 금화 몇 개를 주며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영주는 호기심을 참을 수 없어 그날 밤 몰래 장미 정원으로 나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루이가 발견한 마법의 낙서를 따라 장미꽃을 하나하나 밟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정말로 땅이 살짝 움직이며 오래된 분수로 이어지는 비밀 통로가 열렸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통로를 지나면서 영주는 그동안 몰랐던 정원의 역사와 관련된 여러 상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드디어 정원의 가장 깊숙한 곳에 도달한 영주는 정교하게 조각된 아름다운 분수를 발견했습니다. 분수대 위에는 자물쇠가 채워져 있는 작은 상자가 있었고 상자에는 별 모양의 자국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영주는 자신의 펜던트를 상자에 맞추어 보았고 딱 맞아떨어졌습니다. 상자가 열리면서 분수에서는 맑은 물줄기가 쏟아져 나왔고 이는 정원 전체를 감싸는 아름다운 빛의 장미를 피워내었습니다. 그 순간 꿈에서 만난 여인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이 정원을 창조한 마법사로 자신의 유산을 후대에게 전하기 위해 영주에게 시험을 주었던 것이었습니다. 영주는 굳게 닫혔던 정원의 비밀을 풀어내어 마법의 힘을 갖게 되었고 이를 통해 마을에 더 많은 행복과 번영을 가져다 줄 수 있었습니다. 장미 정원은 그날 이후 더욱 화려하게 피어났으며 마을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전해 듣고 영주를 마을의 수호자로 더욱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영주는 장미 정원의 비밀을 밝혀낸 것뿐만 아니라 사랑과 희망을 마을에 전하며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날 프랑스의 한 아름다운 마을 근처에는 넓고 울창한 숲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이 숲은 신비한 비밀들을 간직하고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숲 속 깊은 곳에 무엇이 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그 숲의 깊은 곳에는 마법의 루아르 강이 흘렀고 강 주변에는 수많은 종류의 나무와 꽃들이 만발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숲 근처 작은 마을에서 자라던 어린 소녀 마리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호기심 많고 상상력이 풍부하여 늘 모험을 꿈꾸곤 했습니다. 하루는 그녀가 숲속에 숨겨진 비밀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 부모님 몰래 숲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숲으로 들어가자마자 마리는 숲의 다양한 소리와 향기에 매료되었습니다. 새들의 지저귐, 나무잎이 바람에 스치는 소리, 그리고 곳곳에서 피어나는 꽃들의 달콤한 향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리는 숲을 탐험하며 점점 숲의 깊은 곳으로 들어갔고 마침내 마법의 루아르 강에 도착했습니다. 루아르 강은 그야말로 신비로웠습니다. 물은 무지갯빛으로 빛나고 강가에는 오색찬란한 나비들이 춤을 추듯 날아다녔습니다. 마리는 강의 경치에 감탄하며 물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물속에서 반짝이는 것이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호기심에 이끌려 그 반짝이는 것을 봤더니 그것은 바로 아름다운 목걸이였습니다. 그 목걸이를 집어들자 마리는 강가에 살고 있는 물의 정령이 나타났습니다. 정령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작은 아가씨. 저는 이 강의 수호자입니다. 당신이 이 목걸이를 발견한 것은 무척 특별한 일입니다. 이제 당신은 이 숲과 강의 친구가 될 것입니다. 마리는 정령의 말을 듣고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물의 정령은 마리에게 이 목걸이가 숲의 비밀을 여는 열쇠라고 설명했습니다. 목걸이를 통해 마리는 숲의 생명들과 소통할 수 있게 되었으며 자연의 언어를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리는 숲의 동물들과 친구가 되었고 그들에게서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마리는 그 후로도 매일같이 숲을 방문하며 친구들과 함께 자연을 탐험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그녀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지만 그녀가 다녀온 후 마을 주변 자연이 더욱 풍요로워지고 싱그러운 것이 되자 점차 그녀의 이야기를 믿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마리와 마법의 루아르 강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 내려왔습니다. 마리는 자라서도 이 숲과 강을 돌보았고 그녀의 모험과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은 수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그 숲은 여전히 신비롭고 아름다웠고 마리는 언제나 그곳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세대를 넘어 사랑받으며 계속 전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오래오래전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 마리라는 이름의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마리는 매우 호기심 많고 상상력이 풍부한 아이였으며 항상 모험을 꿈꾸었어요. 그녀는 특히 마을을 둘러싼 울창한 숲에 푹 빠져 있었죠. 어느 날 마리는 친구들과 숲으로 나들이를 나갔다가 그만 길을 잃고 맙니다. 숲의 깊은 곳에서 헤매던 마리는 우연히 빛나는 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샘은 신비로운 기운을 뿜어내며 주변의 나무들이 은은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마리는 그 샘에 다가가 손을 담가 보았는데 그 순간 샘은 작고 아름다운 요정을 한 명 소환했습니다. 요정은 마리에게 자신이 이 숲을 지키는 마법의 요정이라고 소개하며 이 샘은 소원을 들어주는 마법의 샘이라고 설명했어요. 단, 요정은 엄숙한 얼굴로 이 마법의 힘은 오직 진정한 마음에서 우러나온 소원에만 작용한단다 라고 말했습니다. 마리는 잠시 생각에 잠겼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곰곰이 되짚어 보았어요. 친구들과 가족, 마을 사람들까지 그동안 겪었던 여러 가지 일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마리는 세속적 욕망이 아닌 마을 모두가 행복해지는 소원을 빌었습니다.
모두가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녀는 진실되고 간절한 마음을 담아 말했습니다. 요정은 잠시 미소를 지으며 눈을 감더니 손을 흔들어 마법의 샘에 다시 힘을 불어넣었어요. 샘은 강하게 빛났고 곧이어 잠잠해졌습니다. 요정은 그녀의 소원이 이미 세상에 퍼지기 시작했으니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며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방법을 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마리는 고마움의 눈물과 함께 요정이 안내한 대로 숲을 걸어나갔고 곧 친구들과 가족들이 그녀를 찾기 위해 모여있는 자리에 도착했습니다. 그 이후로 정말로 마을에는 이해와 사랑이 넘치게 되었고 마리의 소원대로 모든 주민들이 하루하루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마리와 요정의 만남은 마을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전설로 남았고 사람들은 겸손한 마음과 함께 숲을 보호했습니다. 그리고 마리도 새로운 모험을 계속하며 더 넓은 세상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그 과정에서 다른 이들에게도 행복을 나누었고 샘의 비밀을 가슴 깊숙한 곳에 간직하며 멋진 삶을 살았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에 멜로디라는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멜로디는 항상 꿈과 상상을 사랑하는 아이였으며 그녀의 가장 좋아하는 장소는 마을 중심에 있는 오래된 회전목마였습니다. 이 회전목마는 색색의 조명이 예쁘게 반짝이며 가장자리에 새겨진 정교한 조각들은 막막한 밤하늘을 밝히는 별들을 닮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회전목마는 단순한 놀이기구가 아니었습니다. 이야기에 따르면 그 회전목마는 오래전 마법사가 만든 마법의 물건으로 특별한 별빛 아래서만 돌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일 년에 한 번 정해진 밤에만 돌아갈 수 있었죠. 마을의 사람들은 그날 밤마다 회전목마 주위에 모여들었습니다. 모두들 회전목마가 돌아가는 신비로운 광경을 보기 위해 모여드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멜로디는 회전목마가 돌아가는 모습이 아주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날 밤 별빛 아래에서 몰래 회전목마에 올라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밤 별이 유난히도 밝게 빛나는 가운데 멜로디는 회전목마의 말에 올라탔습니다. 회전목마가 한 바퀴 돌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주위 풍경이 잔잔한 음악과 함께 환상적으로 변한 것입니다. 멜로디는 자신이 꿈꾸던 세상에 들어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회전목마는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말들이 자유롭게 달리기 시작했고 그녀는 알록달록한 세계로의 모험을 시작했습니다. 이곳저곳의 환상적인 장소를 지나며 그녀는 별과 춤추고 물결 위를 미끄러지듯 항해하며 큰 나무의 숲속을 누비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은 빠르게 지나가고 그녀는 결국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회전목마가 느리게 멈추자 멜로디는 아쉬운 마음을 안고 마법의 여행을 마쳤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이번 여정을 결코 잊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비록 현실로 돌아왔지만 그녀는 그 꿈속에서 발견한 용기와 창의력을 가슴속에 간직할 수 있었죠. 이후로 멜로디는 언제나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매년 그 특별한 밤이 찾아올 때마다 회전목마를 찾아가며 그날의 마법 같은 경험을 기다리곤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그녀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에 의해 전해지며 마법의 회전목마에 대한 전설이 더욱 깊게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통해 언제나 꿈과 희망을 잃지 말 것을 배웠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 근처에는 끝없이 펼쳐진 블루베리 숲이 있었습니다. 이 숲에는 사람들이 모르는 수많은 비밀이 숨겨져 있었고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비밀은 바로 말을 하는 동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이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숲의 중간쯤에는 한 작은 오두막이 있었고 이곳에는 마리라고 불리는 어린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마리는 고아였고 그녀를 돌봐주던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 혼자 오두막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마리는 하루하루 숲의 열매를 따며 생계를 꾸려갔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블루베리 숲의 생명력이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많이 열리던 블루베리가 하나씩 그 모습을 감추더니 언제부턴가 거의 없어져 버렸습니다. 어느 날 마리는 숲에서 블루베리를 찾다가 산토끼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산토끼가 놀랍게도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안녕, 마리. 난 피에르라고 해. 내가 어려운 상황이라는 걸 알고 있어. 우리의 도움을 받아보지 않겠니? 마리는 깜짝 놀랐지만 토끼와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피에르는 숲의 다른 동물들을 소개해 주었고 그들 모두 마리를 돕기로 했습니다. 피에르가 마리를 데려간 곳은 숲의 중앙에 위치한 고대의 나무였습니다. 나무의 뿌리 깊은 곳에는 마법의 원천이 있었는데 이 원천이 점점 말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숲의 동물들은 마리에게 상황을 설명하며 그녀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마리는 기꺼이 도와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마리는 동물들과 함께 고대 나무의 뿌리 주변을 조사하기 시작했고 오래된 마법의 서가 한쪽에 숨겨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서에는 숲의 마법을 되살리기 위한 신비로운 주문이 적혀 있었으나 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순수한 마음과 자신감이 필요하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마리는 자신이 잘할 수 있을까 두렵기도 했지만 동물 친구들의 응원 덕분에 용기를 얻었습니다. 주문을 외운 순간 마리는 밝은 빛으로 감싸여졌고 나무에서부터 놀라운 생명력이 다시 솟아나기 시작했습니다. 블루베리 숲은 다시 한번 푸르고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마리와 동물들은 손을 잡고 기뻐하며 춤을 추었습니다. 비밀이 아닌 비밀이 되었을 때 마리는 마을로 돌아와 사람들에게 블루베리 숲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사람들은 마리를 칭송하며 그녀의 용기와 숲의 신비로운 동물들에게 감사했습니다. 그 후로 마리는 숲의 수호자로서 살게 되었고 블루베리 숲은 사람과 동물이 함께 지키는 소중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모든 것은 조화롭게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평화로운 나날들이 계속되었으며 마리와 그녀의 새로운 가족인 동물, 친구들은 함께 블루베리 숲의 전설 속에서 살아갔습니다.